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저가 겐지, 저 미천한 저가 겐지를 해도 되겠습니까?
어? 저건 된다는 뜻일까요?
미천한 저가 겐지를 해도 되겠습니까?
공격 시작까지 30초.
어? 오케이. <laughs>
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
아, 이거 제 자리야 딱 맞닥이 수준인데 윈스턴한테.
옴니 내가 지켜볼 겁니다.
5, 4, 3,
화이팅 화이팅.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디바 해볼게요.
화이팅
그럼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파이팅. 아, 여러분들 요즘 윈스턴이 그렇게 사기인데 윈스턴 안 하시네요, 님들.
아니 뭐 라인 있으니까.
모르시죠? 윈스턴 그 점프 데미지.
저도 사실 윈스턴으로 개꿀 빨긴 했거든요. 지금 70승인데.
네, 윈스턴 요즘 그 점프 사기인데. 비스테다 레킹볼.
부조화 받고 조져!
깜짝이야. 까비 까비.
안 돼!
아, 윈스턴 점프팩 없는 거.
아나짱.
나이스 컷. 저 아나를 견제할게요, 님들. 저 들어와주세요, 들어와주세요. 아나 견제 중.
와, 상남자.
아, 조심, 조심. 아, 부자야, 부자야, 부자야.
내가 대신 맞아줄게. 아, 뭐야, 죽었잖아.
이컷.
먹었나? 먹었나? 오케이, <laughs> 개꿀.
점령했습니다.
250쪽에 4만도 손가락 맞네요.
나이스. 뭐야, 지금 루시오 날라다니는데요, 넥서스 위에.
이번에 용검 갈게요.
예, 우리 뽕은 없어요. 트레 펄스 먹어볼게요.
트레 뒤도니까 먼저 갈게요.
먹어줄게, 먹어줄게. 아이고, 이건 먹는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구나.
갈게요. 몇 짜리요?
저 뒤에 트레한테 고통받고 있어요.
3명짜리요.
트레 피해.
초월 일로 와주세요, 겐지한테.
트레 역행 빠졌고. 저도 따스한 거.
트레 짜리요.
나이스 D3CAL. 정원합니다. 못 지켜드려요. 오, 나이스.
이거 잡으면 개꿀맛.
뭐야?
나이스.
이걸?
이거 레킹볼 돌거든요.
이걸? <laughs> 잠깐만.
아야, 망치야! 그래서 망치 들어올랐다는 게.
뒤에 좀, 야, 뒤에 봤다.
하나, 둘.
아,
4턴. 이거 그냥 빨리 깨줘야겠다.
아니야, 라인님 타이밍이 안 맞는 거야. 타이밍이 안 맞는 거야.
빨리 잡아줬다.
타이밍을 필려면 타이밍을 맞췄어야지.
오, 나이스. 여기 트레 조심하세요, 한조님.
에?
트레 뒤로 돈다.
예, 트레 쭉 돌은 거 같은데?
트레 쭉 돌았어.
예, 쭉 돌았어요. 아, 하나님 뒤에 트레 소리가 들리면은 와야지.
쭉 돌아서 여기 트레 제가 보고 있긴 한데
우리 그냥 야타 빼세요. 야타. 야타 왜 자꾸 하는 거야? 야타 빼고 루시우 나오면 좋긴 해요. 레킹 당했어요.
살려드리겠습니다.
우리 팀 피처 나이스. 아주 좋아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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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힐 빠졌어요. 죽어요.
이거 빼야겠죠? 라인님 너무 열심히 자고 계신데 그냥 뺄게요. 집중, 집중, 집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잡을 수. 트레 돈다, 트레 돈다, 트레 돈다. 트레 뒤 2층. 아, 솜브라구나. 아, 얘네 도는 챔들 너무 많아요.
정신없어 지금.
약간
이거 브리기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햄찌 필. 한 대.
시간 다 됐어.
나이스.
잘.
아, 이거 앞라인으로 뛸게요.
적을 포착했습니다.
디바 거의 찼어요. 화물 조금씩 밀자.
아나니 겐지 한 번만.
출격 준비.
일단 들어온다, 들어온다. 레킹볼, 레킹볼.
잡아 잡아 잡아!
아, 깨우지마, 깨우지마.
레킹볼 잡아! 짤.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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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뒤에, 둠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아,
아, 이 미친 챔 진짜. 나 이 미친 존나 싫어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잡아. 뭐야.
뚫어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형님 오바다.
내가
쟤네가 뒤도는 챔이 너무 많아서 그래.
오케이, 브리기트 해줄게.
다시 한판 해보자고.
아나니 혼자 뛰어, 그냥. 아, 왜.
화물을 움직여라.
윈스턴이 혼자 뛰어봐, 윈스턴이 혼자.
뭐야, 야야, 트레 우리 거점에 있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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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남은 시간 60초.
밀었고. 그래, 우리 잔다, 우리 윈스턴. 맥크리 가, 맥크리 가. 내가 지켜줄게.
나 뒤에 트레랑 영혼의 맞다이 하는 중.
아, 뻥을 못 지켜줘. 뻥을 봐. 깨우지 마!
아, 아, 제발.
아니!
아, 저 미친 챔.
아, 이건 좀 아닌데.
왼쪽에 트레 있어요?
뭐, 존나.
남은 시간 30초.
나이스. 또 뭐 돈다 오른쪽으로. 원래 레킹볼 같은 거 돈다.
근데 루시님 조심해. 야, 나 부셔줄게, 나 부셔줄게. 나 1만 줘봐, 나 1만 줘.
레킹볼 좀 이제 잡으면 안 돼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우리 씨.
아니,
아니, 중간에 어그로 끌리지 말라니깐요?
끌릴 수 없어요.
나 비볐어. 아!
종료.
아, 저기 루시오 하나 물면 되는데.
점수 1대 0. 공수 변경.
아니, 윈스턴님. 저희 조합을 봐봐요. 물 수 있는 게 님밖에 없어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역점프를 뛰어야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런 생각을 안 해보셨나?
아, 레킹볼 진짜 너무 싫다. 이거 우리 뭐로 막아야 되지?
적팀은 3딜에다가 레킹볼이라서 무조건 들어오는 조합이고 우리는 맥크리에다 3일이잖아요. 그리고 받아치는 조합인데 님 혼자 아나를 물던가 아니면 님이 뒤로 와가지고 도와주던가 하는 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렇지.
우리 디바님 당연히 우리를 케어해야지. 케어할 수밖에 없어 디바님은.
잘 막아봅시다.
근데 그 3분 동안 님도 한 게 없잖아요 윈스턴으로. 뭐 아나를 땄어요, 루시우를 땄어요, 뭐 딜라인 도와줘가지고 뭘 땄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잖아요. 다 못했는데 왜 그걸 이렇게 따져요. 예, 우리 서로 뭐라 할 권리가 없어요 님들. 우리 다 못한 거야 그냥. 솔직히 말해서 나도 좀 그랬긴 했거든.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왜 우리가 맥크리님을 진짜 많이 지켜줬는데 맥크리님 한 번쯤이라도 뽀록으로 킬 땄어야 했어. 둠피스트나. 그리고 둠피스트가 뽕인 거 재운 거 그런 거 깨워가지고 다 죽은 거야 진짜로.
적의 공격까지 30초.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그리고 결론은 깨운 게 크다. 두 번째, 살려도 의미가 없다.
기다리는 게 지긋지긋.
확인.
그리고 세 번째, 윈스턴이 붕 떴다. 이거밖에 없어요 그냥 저희는.
5, 4, 3,
이것 때문에 진 거임.
아, 아직 안 졌거든요?
2, 1.
화이팅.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그냥 그게 아니고 싸움이 졌다고.
A
싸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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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저 틀에 도는 루트 계속 방패 키고 봐줄 테니까.
적을 포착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기 조져, 이거. 아, 어그로 끌리지 마, 어그로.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잡아.
방벽 전개.
이래서 혼자 다니면 안 돼. 잡긴 잡았다.
천천히, 천천히.
도와줘, 거점 도와줘.
한 칸, 한 칸 안 먹혔거든요? 피. 봐드림. 짤.
증명 완료.
햄찌. 햄찌 필.
야, 이렇게 뛰어, 쟤.
햄찌 필.
방벽 생성.
저도 아나 볼게요. 아나 어딨어?
안 아피, 안 아피, 진짜. 컷, 컷.
아나 보는 중. 아나랑 루시오도 보는 중. 짤.
야, 이거 살 수가 없어.
아, 방금 줄게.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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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이스 막았.
씹새끼 이거. 오, 왜 이렇게 아파 얘.
그래, 맥크리님이 이제 해주네.
멀쩡해지셨네요.
맥크리님 우선순위로
뒤에 솜브라 있어. 나 못 가고 있어.
트레이서는 저 봐드릴게요. 둠피스트를 잡아주세요.
아, 맞아. 저 레킹볼 좀 존나 의미 없는 거야, 저기 뛰는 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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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피지.
둠피
아, 캐가 안돼, 맥크리님.
짤. 오야, 내가 살렸어.
아,
내가 살렸어. 거점 거점 거점. 저 이제 공 곧 차요.
아,
아나 잡을 수 있어요. 아나 짤. 아야, 근데 나 해킹 당했어.
아름다운
나 이거 궁만 키면 되는데. 오케이, 저 살았어요.
공 써도 돼요. 공 써도 돼, 공 써도 돼.
나 이거 지금 비비고 있어.
맥크리님 제발 저희 힐러랑 같이 있어요. 님이 가서 잡을 필요 없어요. 잡아도 저희가 죽어요, 저거.
아,
아, 해킹.
너는 남겨둬야지.
아, 저 비벼봐. 나 못 비벼, 얘들아. 나이스 뽕. 아, 못 비벼, 못 비벼.
아, 또 해킹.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안 돼, 걸로 올라가지 마.
와, 얘 진짜 너무 센데? 내가 이길 수가 없는데 얘는. 얘 솜브라. 나이스 짤.
루슈 봐봐.
루슈 볼게.
레킹볼 너무 짜증나.
밀려서 못 봐. 루슈 옆에 브리기테 있어요. 루슈 보는 중. 루슈 필. 힐 받았어.
야, 레킹볼 줄 없어, 줄 없어, 얘 줄 없어.
레킹볼 잡아! 짤.
나이스, 뽕 버렸어.
Heal ban nice. 짤. 아나 보는 중.
아이씨.
왼쪽에 솜브라 있어, 왼쪽에.
아나 짤.
솜브라, 루슈님, 솜브라 그거 님이 몇 대만 때리면 걔 E 빼요. 그걸로 아나님 지켜줘서.
햄찌 궁 조심해요. 햄찌 담턴에 궁 돈다. 나이스.
죄송합니다.
뭐 사라져, 앞에서.
님, 이번에 숨으셔야 돼요. 네, EMP 있어요. 아니야, 야, 미리 도핑하자, 얘들아. 도핑해서 좀 피해를 줄이자. 근데 루슈님 좀 숨어, 루슈님 숨어? 이거 받은 다음에 숨어, 루슈님.
이거 우리 뛰어야 돼. 햄찌 궁 조심. 잘못 뛰었다. 일단 비빌게요.
야, 햄찌 줄 없어, 햄찌 줄 없어, E 없어. 저기. 두피, 두피, 두피 방미, 두피 방미.
아나 짤.
좀 민망하군요.
진짜.
윈스턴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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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
아, 이속 줘봐, 이속 줘봐, 이속 줘봐.
나 피. 나 힐 받아야 돼.
이건 예상 못했지?
적자 생존입니다.
아, 도피님, 안 보여. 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EMP 있다. 숨어, 루슈님.
죄송합니다.
얘 뭐야?
솜브라 오른쪽에 있다.
우리 지금 다 흩어져 있다. 내려와요.
방벽 전개.
솜브라 EMP 있어, 뒤에, 뒤에, 나이스. 야, 뭐야, 비트 써, 비트 써줘, 비트 써줘. 그거 거점 밟아야 돼.
나이스 비트.
트랙 거점 밟아.
아, 그만 밀어. 루시오 기본 존나 미네 진짜.
아야, 아니 뭐야.
저 이거 궁 또 차요. 나 또 비빌 수 있어.
오케이, 내가 이제 살릴게.
천천히 천천히. 나 이거 뒤에 안아볼게요.
님 조심.
아나 짤. 집결 집결 일로 와줘요.
아, 제발. 나 주먹 맞았어.
Nice nice nice.
주먹 맞았어.
이거 2층에 솜브라 있거든? 내가 볼게.
나 백도 조심.
짤.
얘들아, 내가 화물 볼게.
아, 이제 없어요 백도. 원래 솜브라 있었는데 나 없앴어.
루시우님 이제 아나님 잘 지켜주세요. 야, 솜브라 오면은 솜브라 그냥 때려서 이쓰게 하고 들어오면 우클릭으로 밀어줘.
솜브라 빼고 위도우 솜브라 빼고 위도우 솜브라 빼고 위도우요.
솜브라 빼고 위도 확인. 나 비빌게요 계속.
화물 윈스턴이 붙어줘. 윈스턴이
애들 못 빠졌어.
나 이거 아나 물어도 되나?
되었다 되었다.
나 이거 아나 볼게요. 아, 잔다.
안 하고 안 하고.
아! 어, 나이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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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
아나 짤.
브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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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피. 나 화물 화물 화물. 아, 살렸다.
필이야.
아니야, 할만해. 천천히.
브리필 브리기트 필 브리기트 필.
브리기테 브리기테 보는 중. 브리기테 보는 중. 아니야, 안 죽는데? 브리기테 진짜 필.
아, 제발. 아.
나이스 짤. 될 것 같은데?
버티기만 해, 버티기만 해, 버티기만 해.
나 힐 받아야 돼.
아, 뽕써 뽕써 뽕써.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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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 둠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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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트레 빠졌어.
얘들아, 뒤에 둠피필이야. 아나님.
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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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찌.
햄찌하게 햄찌하게. 방벽 걸었어, 방벽 걸었어.
야, 햄찌 안 죽잖아 브리기테.
야, 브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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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피.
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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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찌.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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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개 때려 개 때려.
와, 이걸? 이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왜 그래. 우리 다 잘했잖아.
아, 근데 위도 잘하시네. 아, 위도래. 위도도 잘했고 둠피도 잘했다. 위도도 잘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8승 2패하고 갑니다.
그냥 해주는 대로, 그냥 말하는 대로 해주니까 기분이 좋다 확실히.
야, 프로한테 캐리 받았다. 마지막 판. 얘가 저기 프로 2부 컨텐더즈. 얘가 중간에 우리가 1점밖에 못 냈어. 얘가 막 존나 뭐라 그래서. 근데 다 맞는 말이라 내가 결국 메인탱 들어서 우리 잘 막았어. 0점으로. 4천 턱걸이. 오! 와, 씨발. 어. 아, 너무 좋고. 아, 이거 본캐야, 본캐. 나 본캐 배치 보고 있었어.